아,
나왔다 나왔다 나왔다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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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말할 때까지 부른다. 누님, 제 스르륵 드신 분?
오, 네? 뭐요?
어저께 제 스르륵 드신 분?
아니, 그때 왜 나갔어요? 자기 죽으니까 바로 나가네.
아니 그게 아니라 우리 같이 죽었잖아.
인성. 에? 안 죽었어요, 나.
아 진짜요?
아, 그래서 1등 했죠, 그거.
아 진짜?
아휴, 아휴, 정말. 1등 했죠.
아 찐으로 검색해봄.
진짜 찐으로. 아, 7킬 했어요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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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후라이팬 먹고 가.
아, 뭐야. 놀라라. 어? 어, 고마워요.
가보자.
뒤에도 있는데?
그러네.
아, 저 죽었,
이거 사람이다 사람.
저 위에는 사람인 것 같은데. 발소리 들려요. 오, 오.
딱 보면 아이디가 사람이요. 일로 와봐요. 아휴, 내 양보해준다.
음. 아, 새삼스럽게. 저거 안 돼요.
얘 사람이다. 단발 쏘는 거.
어, 저 있다. 저 바위 뒤에. 오, 나이스.
잡았어 잡았어 잡았어. 빼 빼 빼.
뒤에 있네. 아, 언덕이다. 이거 일단 돌아서 들어가요. 와, 잘한다.
얼굴값 해야지.
이 뭔 개소리야!
<laughs> 이미 다 했는데? 저기, 아니, 아니.
잡았어. 잡은 거야 잡은 거야.
저 기어오는 거.
어딨어? 어디?
아, 뭐야, 뭐야, 뭐야. 아니네.
그 시체야 시체.
뭐야, 저거. 저 뭐예요?
어디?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.
<laughs>
왜 그래 <laughs> 자꾸 시체 시체.
아니, 아니. 아, 아, 뭐야, 그리고 flare gun 주었어요.
언제?
방금.
이제 무조건 사람. 싸 그냥 싸버려 싸버려 flare gun.
어?
지금?
그럼 언제 쓰게? 아, 이따 애들한테 싸 그럼.
저 그거 반납해요. 오케이, 오케이. 바꿔요, 바꿔. 제가 어디 썼는지 봐야 되는데. 어?
뭐야?
뭐야?
보신가?
뭐야? 에?
안돼.
아, 더 많음.
아니 아까 5명 남았었는데 뭐야?
진짜요? 아, 그리고 뭔가 좀 이상한데?
아, 애들 자기장에 뒤졌나 보다.
뭐야?
한 팀.
왜요? 아, 오케이, 오케이. 뭐야? 집에 같이 내렸는데?
저 사람이야 무조건. 어디요?
아씨.
뭐야? 다 잡음?
아하.
얘네 옷 입은 거 일로 와봐요. 그거 구준표급인데? 일로 와봐. 빨리 와봐. 이거 입어.
오!
<laughs> 이거 입어.
오.
차 쏘지 마.
저 하나 뛰어온다, 뛰어온다, 뛰어온다. 저 뒤에도.
하나 더, 하나 더. 오케이.
NW, NW.
제 자기장 때문에 와야 돼. 가지마. 와야 돼 제가.
아! 와. 이거 건너야 되는데?
경박사, 경박사.
먼저 건너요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생존? 우리 앞에 있을 건데? 아까 전에 저 언덕에서 싸운 애들인데?
오케이, 오케이. 일단 숨어, 일단 숨어.
아, 뭐지? 바위 하나 좀 끼고 있을게요. 어, 치크 패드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사람이네.
이건 무조건 사람. 페이크 갈겨볼까? 페이크? 일단 우리 뒤에만 봐.
아니, 아니, 아니. 우리 뒤에 없어요. 뒤에 없어.
그럼 앞에 있다는 거네.
저 언덕.
나 기다려.
아, 확실해요.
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 내 폭탄 죽어 갖고 있지 지금.
어?
아, 애들 쳐다보나 보게.
아.
쳐다보나 보게.
어디 있는 줄 알고.
이러면은 우리가 이렇게 움직이는 것처럼 쟤네도 움직여. 그러니까 안 보일 때는 흔들어야 나온다고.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.
아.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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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 어디?
저 바위 바위 바위. 내가 말했잖아. 흔들었다 안 달걸?
첫 번째 바위, 두 번째 바위.
쟤 아직 아, 가지 말랬지.
뭐야?
빨리 나 살려, 나 살려, 나 살려.
아예?
시간 없어, 시간 없어. 나 살려 빨리. 산꼭대기 산꼭대기.
돈다.
왔다 왔다. 집안에 들어간다.
너 집으로, 집으로. 한 마리 더. 아, 다리 너무 안 좋아. 잠깐만.
이거 바위 먹어요. 나무 뒤에. 무조건 얘 먼저 나와야 돼. 내 자리 꿀자리. 얘 나와서 뛰면 잡으면 돼. 숨어있어.
오케이.
Nice nice
와. 나이스, 나이스.
nice. 아, 그리고 아, 한마디 해야겠네 이거.
아, 역시 이거지. 지렸다.
누님.
에?
예, 수고하셨습니다. 저 가볼게요.
딱 30분. 네, 고생했어요.
예, 수고하셨습니다. 저 그리고
안녕. 네.
누가 요즘 나이사라고 합니까? 나익사라 그러지. 나익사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이거 제가 미는 유행어입니다. 나익사.
오케이, 나 익사. <laughs>
예, 수고요.
안녕.